청남 권영한의 이야기, 사찰의 주련. 이 시간에는 공작산 수타사 관음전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. 수타사는 강원도 홍천군 동면 공작산에 있는 절입니다. 대한불교 조계종 제사 구 본사인 월정사의 말사이기도 한 이 절은 선덕여왕 칠 년, 그러니까 서기로는 칠백팔 년에 원효대사가 창건했는 절이라고 합니다. 지금은 비구니 도량으로서 가장 아주 깨끗하고 아담하게 잘 발전하고 있는 아주 명찰 중에 명찰입니다. 에, 수타사 관음전에는 여기 보는 것과 같이 아주 이렇게 힘있게 써있는 넉 장의 주련 글씨가 적혀져 있습니다. 에, 흠잡을 데 없이 잘 썼는 글씨입니다. 보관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. 그러면 한 줄씩 읽어서 해석을 해봅니다. 에, 일엽 홍련 재해 중이라. 일엽이란 말은 한 이파리라는 뜻이고 홍련은 붉은 연꽃이라는 뜻입니다. 재는 이슬 재자고 해중은 바다 가운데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한 이파리 붉은 연꽃이 바다 가운데 있으니, 예, 그런 뜻인데 이걸 정의하면은 한 떨기 붉은 연꽃 바다 위에 떴으니, 예, 그렇게 됩니다. 그런데 여기 상징적, 상징적으로 연꽃만 바다 위에 떴는 게 아니고 그 연꽃 위에는 연꽃을 타고 오는 관세음보살이 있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. 그래 하니까 왜 되느냐 하면은 억만건곤 개황량이라. 억만이라 그는 거는 말 그대로 억만이고 건곤은 하늘과 땅을 건곤이라 합니다. 예, 개는 모두 개자고요. 황량이란 말은 환해지고 밝아졌는 거, 그걸 황량이라 합니다. 그러니까 이걸 정의하면은 억만개의 하늘 땅이 모두 환해지는구나. 즉 관세음보살이 나타나니까 천지가 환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. 예, 그 다음에는요, 백옥 명호 양, 예, 백옥 홍, 백옥 명호 발양봉이라. 백옥은 흰 옥이라는 뜻이고요. 명호란 말은 부처님의 미간에서 나오는 그 밝은 백호광을 명호라 합니다. 발은 그대로 발한단 말이고 에, 황량이, 에, 양봉이란 말은 이마라는 뜻입니다. 에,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은 백옥같이 밝은 빛 이마에서 빛나니, 에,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. 그 다음에는요, 자단 금색 분 쌍검이라. 자단은 에, 자색 그 뭡니까 그 융단을 말합니다. 그 부처님이라든지 고귀한 사람이 걸어오는 데는 융단을 깔았는데 그 자색 융단의 금색, 금색은 에, 금빛을 말하는 거고 분은 가를 분자입니다. 그리고 쌍검은 뭘 나타내냐면 에, 쌍, 눈의 쌍꺼풀을 말하는데 부처님의 삼십이 상 중에 에, 하나입니다. 그래서 쌍검도 에, 부처님을 상징적으로 뜻하는 말입니다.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은 금색 자단 위에 존엄하신, 존엄하신 모습 나투시네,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. 그러면 이걸 모두 다 한번 달아서 해석을 해봅니다. 한떨기 붉은 연꽃 바다 위에 떠 있으니 억만개의 하늘 땅이 모두 환해지는구나. 백옥같이 밝은 빛 이마에서 빛나니 금색 자단 위에 존엄하신 모습 나투시네. 이 시간에는 공작산 수타사 관음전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하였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